오늘 생명 양식은 창세기 일 장 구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일 장 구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천하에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묻이 드러나라 하심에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묻을 땅이라 칭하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칭하시니라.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묻이 땅이 되는 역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성경 역사는 한마디로 말해 처음부터 종말을 고한 역사입니다. 이사야 사십육 장 십 절 말씀 보시면 내가 종말을 처음부터 고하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모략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다시 말해 창세기 일 장 천지 창조 안에 구속사의 결론까지 다 들어있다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 천지 창조 가운데 등장한 묻과 땅의 개념을 통해서 하나님이 종말에 이루실 구속사의 완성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창, 천지 창조의 서론을 보시면 창세기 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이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천지의 지라는 단어, 또 이 절에 땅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바로 히브리어 에레츠를 번역한 단어입니다. 에레츠는 땅, 또 지구를 통칭하는 단어예요. 반면 셋째 날 창조의 역사를 보시면 오늘 본문 창세기 일 장 구 절에 하나님이 가라사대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묻이 드러나라 하심에 그대로 되니라 그랬죠.
여기에 뭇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단어는 히브리어 야바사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땅은 땅인데 물기가 전혀 없는 땅, 완전히 마른 땅을 가리키는 단어가 야바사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히브리어 에레츠, 이 땅의 반대말은 하늘이죠. 반면 히브리어 야바사, 이 뭇의 반대말은 바다입니다. 서로 비슷하지만 사용되는 개념이 좀 다르죠. 그렇다면 창세기 일 장 십 절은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칭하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칭하시니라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더라. 여기 보시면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칭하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뭇, 야바사, 마른 땅을 땅, 에레츠, 이 지구에 있는 땅이라 칭하셨다 그 얘기죠. 특별히 마른 땅을 지구 전체의 땅이라 통칭해서 부르셨다 이 뜻입니다. 그리고 이 상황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다는 것이죠. 왜 좋으셨을까요? 마른 땅이 지구 전체의 땅이 되는 역사가 왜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역사일까요? 이것은 구속사적 관점으로 해석해야 풀립니다. 바로 여기에 구속사의 종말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 물기가 전혀 없는 마른 땅, 이 야바사가 지구 전체의 땅 에레츠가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구속 역사 완성의 사건이라는 거예요. 성경은 인간의 마음을 가리켜 땅이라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삼 절 말씀 보시면 좋은 땅에 뿌리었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그랬죠. 좋은 땅이 사람이래요.
또한 이 땅을 적시고 있는 물을 가리켜 성경은 죄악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칠 장 십오 절 말씀 보시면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내가 본 바 음녀에 앉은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음녀가 깔고 앉은 물이니 얼마나 더럽습니까? 궁창 아랫물, 타락한 이 세상을, 그 죄악을 가리키고 있죠. 따라서 타락한 인간은 죄악의 물이 항상 묻어 있습니다. 그 속에서 넘실거리죠. 이 땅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이 죄악의 물기가 전혀 없는 히브리어 야바사의 땅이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말씀 보시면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유일한 마른 땅, 유일한 야바사의 땅이 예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 셋째 날 창조의 역사로 돌아가 봅시다. 묻, 마른 땅, 이 야바사를 지구 전체의 땅 에레츠라 칭하시는 역사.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는 이 역사, 이 역사는 유일한 야바사 되시는 예수님을 우리 마음의 땅에 영접할 때만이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죄악의 물로 넘실대는 우리의 그 에레츠의 마음의 땅에 야바사 되시는 예수님을 모셔서 죄악의 물길을 싹 걷어내는 그 역사, 구속의 역사, 이 역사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 말씀 보시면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말씀하고 있죠. 여기서 자기 땅이라고 표현하셨습니다. 즉, 이 땅, 또 우리 인간의 마음의 땅, 이것은 본래 예수님이 소유하신 예수님 자신의 땅이라는 거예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소유주는 예수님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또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않았다? 백성들도 본래 예수님 자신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자기 백성. 그러나 이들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어떠한 인간의 마음 상태, 어떠한 땅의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까? 아직 이 땅과 이 땅에 거하는 사람들은 죄악의 물이 넘실대는 히브리어 에레츠의 땅이라는 거예요. 죄악의 물로 적셔진 땅 상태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거하실 마른 땅이 그 어디에도 없는 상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구절 보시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죠. 마른 땅 대신 야바사의 땅 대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획득한다. 바로 창세기 일 장 십 절 에레츠의 땅이 야바사의 마른 땅이 되는 역사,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의 역사가 펼쳐지는 순간이에요. 그렇다면 예수님은 이 죄악의 물로 가득한 이 에레츠의 땅을 어떻게 야바사의 마른 땅으로 만드셨을까요? 바로 십자가에 높이 달리셔서 자신의 물과 피를 이 죄악 가득한 땅에 다 쏟으심으로써 이것을 이루셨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의 말씀 보시면 예수께 이르러는 이미 죽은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중 한 군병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그랬죠. 예수님이 흘리신 피와 물도 그 근본 성분은 모두 물입니다. 하지만 이 물은 거룩한 물, 깨끗한 물, 생명수, 바로 궁창 윗물이죠. 이 예수님의 피와 물이 궁창 아랫물, 죄악의 물로 적셔진 히브리어 에레츠의 땅에 떨어지는 순간 죄악의 물이 다 말라 없어지는 히브리어 야바사의 땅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순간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순간이 된 것이죠.
요한일서 오 장은 이 과정을 더 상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오 절부터 팔 절의 말씀 보시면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뇨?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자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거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이 합하여 하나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예수님의 물과 피, 여기에 요한일서 오 장은 성령의 역사를 추가시키고 있죠. 이 셋이 합하여 히브리어 야바사의 역사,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역사를 일으킨다는 거예요. 여기서 죄 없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흘리신 물과 피는 무엇을 상징하고 있습니까? 이 땅의 모든 죄악의 물을 집어삼키는 말씀의 물, 언약의 피를 상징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 말씀 보시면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예수님의 말씀을 가리켜 신령한 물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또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 말씀 보시면 이것은 죄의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언약의 말씀도 또 피라고 소개하고 있죠. 이렇게 물과 피로 역사하신 예수님과 더불어 이 예수님을 널리 증거해서 전 세계 모든 죄악의 물을 말리우는 바람이 바로 성령의 바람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물과 피로 골고다 언덕은 이제 죄악의 물이 묻은 땅이 아닌 마른 땅이 되었죠. 야바사의 땅이 되었어요. 근데 이제 성령의 바람을 타고 전 세계를 마른 땅, 야바사의 땅으로 만드는 역사를 지금까지 하나님이 일으키고 계시다는 거예요.
결국 예수님의 물과 피, 여기에 성령의 역사가 곁들여져서 전 세계가 야바사의 땅이 되는 놀라운 구속의 완성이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어떻게 해야 내 마음이 죄악의 물이 완전히 사라지는 마른 땅, 야바사의 땅이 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목숨을 건 회개가 있어야 합니다. 생명을 걸고 통곡하며 회개해야 그 순간 내 죄악의 물이 내 마음의 땅에서 완전히 사라지고 마른 땅, 야바사의 땅, 구속의 땅이 되는 거예요. 요나서 이 장 십 절이 이것을 증거하고 있죠. 여호와께서 물고기에게 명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이 육지가 히브리어 야바사예요. 마른 땅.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불순종의 죄를 삼 일 밤낮으로 목숨 걸고 회개한 결과 요나는 다시 구속의 땅, 마른 땅, 야바사의 땅을 밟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어떠한 장애물도 뚫고 전진할 수 있어야 그 마음의 땅이 야바사의 땅, 마른 땅이 될 수 있어요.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이 절이 증거하고 있죠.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 육지로 야바사, 이 육지로 행하고 물은 그들의 좌우에 벽이 되니 홍해를 뚫고 전진하는 역사죠. 우리 삶의 수많은 홍해물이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물질의 홍해, 자녀의 홍해, 건강의 홍해, 내 신앙의 홍해. 하지만 믿음으로 홍해를 가르고 마른 땅 야바사를 밟고 전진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을 때 그 순간 우리 마음의 땅도 죄악의 물기가 사라지는 야바사의 땅이 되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우리의 마음이 야바사의 땅이 되려면 날마다 낮아지고 겸손해져야 합니다. 여호수아 사 장 이십이 절이 이것을 증거하고 있죠. 너희는 자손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 야바사 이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끊어진 요단 강물을 사이에 두고 마른 땅 야바사를 걸어 가나안 입성하는 장면이죠. 여기서 요단의 뜻이 무엇입니까? 내려가다 낮아지다예요. 내 영적 교만, 육적 교만 다 제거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겸손히 고백할 때 그 겸손함이 요단강물을 끊고 마른 땅 야바사를 밟고 천성을 향해 나아가게 만든다는 사실을 반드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에게는 새생명 총동원 주일이라는 새로운 목표가 생겼습니다. 죄악에 젖어 사는 수많은 영혼들에게 말씀의 생명수를 주고 성령의 바람을 일으킬 이 큰 생명의 역사에 모두 믿음으로 동참하셔서 뭍이 땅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올해 우리의 가정과 우리 교회에 반드시 일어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수요 삼 일 예배를 통해서 다시 그동안 죄악으로 젖어 있었던 우리의 마음 땅들을, 우리의 가정의 땅들을, 우리의 직장 사업체의 땅들을 주시는 말씀 성령의 바람으로 마른 땅, 야바사의 땅, 구속 완성의 땅으로 바꾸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세상은 죄악의 물이 넘실대는 에레츠의 땅이지만 저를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말씀을 마음에 모시고 아버지의 뜻을 내 마음에 모시는 순간 이 죄악의 땅을 말리우는 야바사의 사명을 우리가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는 내가 야바사의 땅이 되고 또 내가 만나는 사람들을 야바사의 땅 만들고 더 나아가 죄악의 물로 덮인 이 온 세계를 구속 역사의 마른 땅 야바사의 땅으로 만드는 믿음의 주인공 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 가지고 남은 삼 일도 승리하는 삼 일이 되기를 소원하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